질적인 지표가 유사해 어, 좀 비슷한 성적이 예상되지만 어, 티쓰리 엔터테인먼트가 업종이 깡패이기 때문에, 테마가 깡패이기 때문에 소폭 낮은 성적을 예상합니다. 그 시초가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는 저는 플러스 삼십 퍼센트 이상 추정을 했었거든요, 그 당시에. 근데 사십삼 점 오 퍼센트 딱 찍었었죠. 어, 거의 맞췄죠, 여러분. 그리고 최고가도 보시면 저는 한 이것은 오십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에서 그다지 많이 올라가지 못하고 미끄러질 것이다, 이렇게 예상했는데 플러스 육십 퍼센트에서 딱 멈췄습니다. 여러분, 뭐 거의 뭐, 어, 공모주의 신이라고 해도 부족할 만한 어, 그런 말이 아니죠. 그리고 현재가는 만 구천이백 원으로 줄줄줄, 이것도 그 당시에 말씀드렸어요. 지금 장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줄줄 흘릴 것이다. 상장일날 파는 게 좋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모든 부분을 완전히 예측을 했었죠. 티쓰리 엔터테인먼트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반도 최고의 주식 유튜버 어, 주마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목요일 십칠 일 어, 티쓰리 엔터테인먼트 상장 예정돼 있는데요. 다른 기업들 티에프이라든가 엔젯, 유비온 얘들은 뭐 크게 기대가 되고 있지 않은 실정이죠. 어, 그나마 티쓰리 엔터테인먼트가 가장 핫한 종목으로 얘 매도 전략 한번 짜볼게요. 그리고 그 다음이라고 한다면 이제 티에프이가 같은 날 상장하는데, 어, 티쓰리 엔터테인먼트가 일 번, 티에프이가 이 번, 나머지 엔젯이나 유비온은 뭐 나지 않는, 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티쓰리 엔터테인먼트 끝난 다음에 티에프이도 뭐 좀 될 가능성 있으면 한번 언급 한번 해드릴게요. 티쓰리 엔터테인먼트 개미들이 청약한 거 보면 한 십오만 명이나 들어왔습니다. 청약 증거금도 무려 오조 원이 몰렸고요. 상당히 성공한 수요예측, 그에 따라서 청약도 최고 수준으로 성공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다면 매도가는 얼마나 될까 같이 한번 살펴보시게요. Disclaimer입니다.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 아니니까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단순 참고용이에요. 여러분, 수요예측 결과 요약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천칠백사십사 경쟁률 상당히 높았죠. 어, 뭐 거의, 어, 최고 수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워낙 공모가가 천칠백 원으로 낮았기 때문에 경쟁률도 높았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확약률, 어, 최종이 아니고, 어, 어, 그 당시 수요예측 확약률이 사 점 영삼에서 이제 최종 확약률을 많이 띄었었죠. 어, 그거 한번 얘기해 드리겠고, 그리고 공모가 참여도 한 천칠백 원 이상 비율이 구십구 점 육일 퍼센트 훌륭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수요예측 결과 전체적으로 아주 좋았다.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기관한테 배정 최종적으로 끝나가지고, 어, 어느 정도 이제 의무보유 확약률 같은 게 이제 다 계산이 됐거든요. 최종 확약률은 백에서 팔십팔 점 구삼 빼면 십일 점 영칠 퍼센트 맞죠? 기존 방금 전에 보셨던 사 점 영삼 대비 한 세 배 정도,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십 퍼센트 이상은 넘기도록 만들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렸더니요, 딱 일 퍼센트 넘기게 그렇게, 어, 구성을 했더라고요. 뭐 다, 당연하죠. 사 점 영삼이면 확약 물량이 너무 적기 때문에 이거 한 십 퍼센트 이상은 맞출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이게 공모 주식수가 육천오백만 주입니다. 유통 가능 물량은 이천만 주였고요. 어, 유통 가능률은 한 삼십일 퍼센트 정도 됐었는데, 이제 기관 물량 천백만 주 중에 기관 미확약, 어, 구백칠십이만 팔십, 팔만 이천 주 빼면은 확약 물량이 한 백이십만 주 되죠. 그 확약률로 따지면 십일 점 영칠 퍼센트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제 최종 유통 물량은 이천칠십일만 사천오백육십팔 주 중에서, 어, 천구백사십구만 육천오백육십팔 주로 어, 확약 물량 백이십일만 팔천 주 빼니까 이렇게 됐죠. 그러면 최종 유통 금액은 천구백사십구만 육천오백육십팔 원 곱하기, 어, 유-, 공모가 천칠백 원 하면은 한 삼백삼십일억 정도, 최종 유통 가동률은 한 삼십 퍼센트, 이십구 점 칠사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방금 전에 다 설명을 드렸지만 유통 가능 물량 육천오백오십팔만 칠천칠백오십 주에서 기관 확약 물량 백이십일만 팔천 주 빼면은 천구백사십구만 육천오백육십팔 주가 남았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금액으로 치면 삼백삼십일억 원이고요. 삼십일 점 오팔 퍼센트였는데 최종적으로 이십구 점 칠삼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졌다. 뭐, 뭐 나쁘지 않은 결과다. 유통 가능 물량 비율은 좀 많은 편이지만 시총가, 어, 주가가 워낙 낮다 보니까 주가 낮은 거 개미들 보면 환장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어, 그렇다 보니까, 어, 유통 가능 총액은 삼백삼십일억 분이 안 된다. 어, 그렇다면 주가 뻥튀기 좀 해볼만 하지 않을까, 가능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뉴로메카하고 티쓰리엔터테인먼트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유사해가지고 데이터를 따왔는데요. 어, 업종은 좀 달라요. 뉴로메카는 가장 핫한 로봇이죠. 어, 근데 티쓰리 엔터테인먼트는 게임주여가지고 업종 자체는 좀 다르지만 워낙, 어, 좀 비슷한 부분이 많아가지고 경쟁률 뉴로메카는 천육백오십이, 티쓰리 엔터테인먼트는 천칠백사십사, 어, 둘 다 높죠. 공모가도 공모가 밴드가 이렇게 있었다면 둘 다 상단에서 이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의무보유 확약률 뉴로메카가 좀 더 높았다. 티쓰리 엔터테인먼트가, 어, 좀 더 낮았다. 방금 전에 보셨지만, 그리고 유통가능 물량 같은 경우에는 뉴로메카가 삼십이 점 구일로 좀 높았습니다. 마지막에. 어, 근데 티쓰리 엔터테인먼트는 삼십 퍼센트가 또 안 됐죠. 이거 보면은 티쓰리 엔터테인먼트가 더 좋았고 의무보유 확약률은 뉴로메카가 더 좋았고, 어, 경쟁률은 티쓰리 엔터테인먼트가 상당히 좋았고, 그러나, 어, 업종이 뉴로메카가 뭐 압도해버리죠. 로봇이니까. 그리고 공모가는, 어, 천칠백 원으로 티쓰리 엔터테인먼트가 상당히 좋은 면이 있었다. 어, 이거 두 개 보면 전체적으로 좀 유사한 흐름 가운데 질적인 지표가 유사해, 어, 좀 비슷한 성적이 예상되지만, 어, 티쓰리 엔터테인먼트가 업종이 깡패이기 때문에, 테마가 깡패이기 때문에 소폭 낮은 성적을 예상합니다. 그 시초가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는 저는 플러스 삼십 퍼센트 이상 추정을 했었거든요. 그 당시에. 근데 사십삼 점 오 퍼센트 딱 찍었었죠. 어, 거의 맞췄죠, 여러분. 그리고 최고가도 보시면 저는 한 이것은 오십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에서 그다지 많이 올라가지 못하고 미끄러질 것이다, 이렇게 예상했는데 플러스 육십 퍼센트에서 딱 멈췄습니다. 여러분, 뭐 거의 뭐, 어, 공모주의 신이라고 해도 부족할 만한 어, 그런 말이 아니죠. 그리고 현재가는 만 구천이백 원으로 줄줄줄, 이것도 그 당시에 말씀드렸어요. 지금 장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줄줄 흘릴 것이다. 상장일 날 파는 게 좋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모든 부분을 완전히 예측을 했었죠. 티쓰리 엔터테인먼트는 어, 뉴로메카는 그 당시에 플러스 삼십 퍼센트 이상 추정을 했지만 이십오 퍼센트로 오 퍼센트 포인트 좀 낮췄어요. 그리고 최고가는 뉴로메카도 오십 퍼센트 이상 추정했지만 얘는 한 사십 퍼센트로 한 십 퍼센트 포인트 좀 낮췄습니다. 어, 좀 테마가 좀 딸리기 때문에. 아, 근데 여러분 이건 반드시 아, 알아야 돼요. 제가 유명해질수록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고 이제 전략 매도 이거 짜고 매도가를 정할수록 이렇게, 어, 제가 맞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 목표가를 보고 여러분들이 이제 다 실행을 해버리니까. 예, 지금 참 난감하더라고요. 어, 그러면, 어, 여러분들은, 어, 제 목표가 보면서 이제 이거보다 더 낮은 뭐, 매도가를 설정하고 이렇게 더 한 발, 남보다 한 발 더 빠르게 움직이는 게, 어, 좀 더 성적을 챙길 수 있겠다. 어, 제 생각은 그렇고요. 어, 그리고 일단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장이 너무 안 좋으니까 지금 뉴로메카, 어, 차트 한번 가져왔거든요. 지금, 어, 쭉 흘러내리는 거 보시죠. 어, 지금 씨피아이가 좀 낮게 나왔다니 어쩌저쩌니 해가지고 뭐 주식시장이 대세 상승으로 돌아간다, 황홀하다, 어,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 있는데 벌써부터 뭐 김칫국 사발로 들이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해결된 거 전혀 없죠. 금리 여전히 높죠. 지금 경매 제가 밀고 있는, 어, 요즘에는 공모가 주보다 경매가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워낙 싸져가지고 경매 금리, 경락잔금대출 금리 여전히 높고 주택담보대출 금리 여전히 높고 경제는 해결된 게 사실상 여전히 없다. 상장일 날이 최고점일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티쓰리 엔터테인먼트도 아마 이런 유사한, 어, 하락하는 차트 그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상장일날 좀 고가에 매도하고자 하는 그런 움직임이 좀 필요할 것 같다. 그런 노력이 필요할 것 같다. 제 생각은 그러고요. 한반도 최고의 주식 유튜버 주마와 함께하는 주식앤 재테크, 어, 그리고 이제 재테크 지우고 주식앤 경매 이렇게 바꿀 예정입니다. 지금 경매 지금 제가 여러분 육천만 원짜리 한 건 물어왔죠. 이거 잘 보시고 이 영상 잘 보시고 충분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장난 아니에요. 그 제 경매 사부인, 어, 조재원, 어, 사무장, 뭐 박정수 법무사 사무소의 사무장님 계시거든요. 제 경매 사부신데 이분도 검증을 한번 끝냈어요. 제 아이디어가 너무 괜찮다고 확인을 한번 해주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육천만 원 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여러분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가운데 구독자 구독하고, 어, 멤버십 좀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주식하고 경매 같이 다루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주식 마사지맨이었습니다.